진짜 여러분들은 통신사 어디 쓰세요?
<laughs> 이제 통신사까지 공유하는 겁니까?
아, 진짜. 아니, 진짜 저랑 똑같은 통신사 쓰는 사람이 도영이 형 맞지?
음.
도영이 형밖에 없어. 아니요? 얼마나 좋은데.
아니 지금 더 웃긴 거는 케이스도 지금 똑같은 거예요.
아니야, 살짝 달라. 이 누르는 감이 다르잖아.
아, 다르긴 한데 어쨌든 투명이잖아.
아, 투명이든 말든 다른 거다.
으아!
아, 메이커가 다를 거야.
그래.
아, ST 나왔고요. 아, 그 다음에 K 나왔고요. 야, 진짜 L은 보이지도 않네요. 오! 저와 똑같은 통신사를 쓰시는 분을 찾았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다들 T자 들어가는 데 많이 쓰시는구나.